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투스와 이솔루션 서비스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전국 대학생 교육봉사 동아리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입니다. 어, 저희 한 명씩 소개를 진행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대학생 멘토연합 충청지부장을 맡고 있는 단국대학교 스포츠경영학과 김채윤입니다.
네, 저는 한국대학생 멘토연합 부회장을 맡고 있는 성신여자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김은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에서 회장을 맡고 있는 동국대학교 교육학과 재학 중인 이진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대학생 멘토연합 동부지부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성신여자대학교 윤리교육과 김혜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현재 운영기획팀에서 활동 중인 카이스트 원자력 및 양자공학과 윤성규입니다.
네, 저희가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저희 동아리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을 것 같아요. 저희 동아리는 이천십 년에 출범하기 시작해서 현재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이십칠 기수째 활동 중입니다. 저희는 멘토링을 주로 하는 동아리인데요. 어, 학교에 직접 찾아가서 진행하는 교육봉사 멘토링인 찾아가는 멘토링부터 어, 진로 박람회, 그 대학 탐방, 다양한 콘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이솔루션 서비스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점에 대해서는 진기 씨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이솔루션, 이투스와 솔루션의 합성어, 네, 그래서 이솔루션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투스를 수강하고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끔 저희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의 멘토들이 도움을 주고 있는 취지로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 입시부터 공부법, 그리고 진로 등 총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카테고리로 운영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어, 이투스를 수강하고 있는 학생들이라면은 한 번씩 어, 이제 질문을 해서 저희한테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굉장히 많은 질문을 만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저희의 입시 시절이 많이 생각났던 것 같아요. 다들 혹시 슬럼프 있으셨나요? 슬럼프? 네, 슬럼프에 대해서 저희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혜주 씨는 혹시 입시 시절 공부가 너무 안 될 때 내가 슬럼프를 견뎌낸 방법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공유 가능할까요?
저의 고등학교 생활을 한번 떠올려 보면 저도 슬럼프가 왔을 당시에 뭐 산책을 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기도 하고 또 대학교 축제 영상 같은 것도 찾아보면서 다양한 방식으로 슬럼프를 이겨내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슬럼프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슬럼프에 빠지는 이유가 내가 지금 하고 싶지 않고 공부가 또 이 상황을 회피하고 싶어서 내가 스스로 슬럼프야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힘들어도 빨리 이겨내고 다시 공부 모드로 전환하는 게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제 다 울었니? 그러면 이제 할 일을 하자라는 밈처럼 여러분도 다시 공부 모드에 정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겨내는 게 큰 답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과정을 위해서 저희가 동기부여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혹시 채윤님은 이제 입시 시절 동기부여를 받는 가장 큰 방법은 무엇이었나요?
저는 일단 지금 가- 반려견 두 마리랑 같이 살고 있는데요. 저는 이 두 마리의 강아지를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가는 날까지 제가 제일 좋은 걸 해주고 싶고 뭐 같이 행복한 일을 하고 싶으니까 그러려면 또 돈이 필요하잖아요. <laughs> 돈을 많이 벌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되니까 그렇게 자연스럽게 저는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저희가 이런 슬럼프도 거치고 입시 시절도 거쳐서 이렇게 대학생이 돼서 여러분 앞에 멋진 대학생으로 마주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동아리에 들어오게 된 거잖아요. 그렇다면 채윤 씨는 우리 동아리 한국대학생 멘토연합 활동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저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분야를 되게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한국대학생 멘토연합 활동을 하면서 찾아가는 멘토링을 하잖아요. 그러면 중고등학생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그럼 그 학생들과 제가 좋아하는 제 전공, 그리고 스포츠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네, 아마 다들 비슷할 것 같네요. 그래서 저희가 뭐 매, 매번 활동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어떤 멘토가 되어야 할지 스스로 마음을 다잡는 자세가 좀 필요한데 아무래도 장차 미래 윤리 선생님이 되실 거잖아요. <laughs> 네, 혜주쌤은 어떤 멘토가 되고 싶으신가요?
네, 저는 학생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멘토가 되고 싶습니다. 진로가 교사다 보니까 지금 한국대학생 멘토 연합에 들어오게 된 것도 이제 대학생활을 하면서 더 많은 학생들을 만나보고 싶은 이유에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치지는 못하겠더라도 제가 만나는 학생들이 적어도 저에게서 사랑, 믿음, 용기 같은 요즘 시대에 더더욱 필요한 가치들을 꼭 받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도 제가 학창 시절을 보내면서 제가 만났던 모든 멘토 선생님들께 그러한 힘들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받은 사랑을 더 몇 배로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멋진 마음을 가지고 있는 멘토들이 오늘 많이 모였는데 되게 진기 씨가 멘토링을 정말 많이 나갔잖아요. 멘토링을 나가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혹시 있나요?
저는 모든 멘토링을 갈 때마다 항상 이 이제 작은 쪽지를 들고 다니는데요. 학생들이 질문하기 어려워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 정도의 질문을 들고 가면 학생들이 작성을 잘 해주고 질문도 많이 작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계속 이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엄청 예전에 나갔던 멘토링인데 아직도 그 멘토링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제가 알고 있는 전공 지식보다 그 고등학생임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가 어, 더 많은 이제 깊은 분야까지 알고 있어서 제가 오히려 아, 나는 학과에 대해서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오히려 제가 공부하게끔 이제 이끌어준 친구라고 생각을 해서 네, 오히려 많이 도움을 얻고 온 그런 멘토링이라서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친구가 결국에는 제 학교 후배로 들어와서 네, 그래서 참 세상이 좁구나라는 것도 알 수 있었던 그런 어, 하나의 에피소드였던 것 같습니다. 은지 씨도 저 못지않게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에 소속되면서 다양한 활동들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이 본인에게 어떤 존재인지, 본인에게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이란?
네. 아, 저에게 정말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저에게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이란 사실 대학생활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저는 무려 삼 년 전에 저희 동아리에 들어오게 돼서 현재 일곱 기수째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과정에서 이제 지부 운영진도 해보고 정회원도 해보고 이렇게 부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동아리에 들어온 이유는 이제 학생들에게 동기부여를 주자, 좀 멘토를, 멘토로서 활동을 열심히 해보자 라는 생각이 아마 다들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까 진기 씨도 얘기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멘토링을 나가면서 얻는 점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저는 멘토링을 정말 많이 나가면서 현재 수천 명의 학생들을 만났는데 그 과정이 정말 의미가 깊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멘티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친구들도 만나고 소중한 인간관계를 만들면서 어, 저에게는 대학생활 그 자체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대학생활에서 이렇게 큰 동아리 한번 들어와서 활동하면은 정말 큰 의미가 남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동아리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해봤는데 이제 저희들도 다 입시 시절에 이투스 한 번쯤은 들어봤잖아요. 기습 질문하겠습니다. 성규 씨, 우리에게 이투스란?
진짜 어려운 질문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 학생들에게 이투스란 호황기의 주식시장 같은 존재 같아요. 저희가 시간을 잘 투자를 하면은, 이투스의 시간을 투-, 잘 투자를 하면은 분명 저희에게 아주 큰 성과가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 직접 경험을 해본 결과로도 큰 성과를 얻어서 저는 딱 그 비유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투스가 이렇게 큰 의미가 되었던 만큼 친구들에게도 이투스가 큰 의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돌아가면서 수험생들에게 전하는 한마디 한 번씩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성규 씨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길게 보면 결국 이 모든 건 다 과정일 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길게 보시고 지금 어, 갖고 있는 시행착오를 좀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성장기잖아요. 아직 지금 안 자라고 있는 것 같고 싹이 트지 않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도 꾸준히 물도 주고 양분도 주고 햇빛도 쬐면서 그렇게 있다 보면은 어느새 열매도 맺고 꽃이 피는 그런 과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입시는 장기 레이스라고 하잖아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농촌에서 하는 모내기와 추수를 비유를 해보자면은 봄은 이제 모내기를 하는 준비 과정이라고 하고, 그리고 가을은 이제 수확하는 추수의 계절이라고 해요. 어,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봄부터 다져온 그런 능력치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가을 이제 수능에서 여러분들의 어, 성적이 발휘될 수 있도록 네, 화이팅입니다.
저도 입시를 정말 겪어본 만큼 너무 어렵고 힘들다는 거 여러분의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을 버티고 결국에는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생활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어, 네, 앞서 멘토님들이 많이 잘 말해 주셨듯이 되게 긴 여정이고 그러니까 돌아가도 도착만 하면 되니까요. 여러분 마음 먹은 대로 풀리지 않는다고 해도 꾸준히 묵묵히 가다 보면 어느샌가 이제 본인에게 맞는 길을 걷고 있을 겁니다. 파이팅!
여러분의 성공적인 입시 생활을
이투스와
한국대학생 멘토연합이
응원합니다.